와, 이게 방송에서 이런 게 나오네. 수가 저는 될 것 같아서 일단 뒀거든요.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자, 귀마 대 귀마 선수. 자, 이렇게 면포를 놔주고, 음... 자, 차 한 칸 미리 올려줍니다. 올려주고 차 못 나오게. 응? 장기를 이렇게 둔다고? <laughs> 야, 이거 구단 장기에서 보기 힘든데. 어, 나왔어요. 자, 쫓아주고요. 어, 구단에서는 거의 안 두는 행마입니다. 좋은 수가 없는지 한번 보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좋은 수란 함정수 또는 뭐 노림수 그런 정도가 될 것 같은데, 고! 귀마 쪽 병을 올린다. 좀 발이 좀 느립니다. 그 수도 괜찮긴 한데 조금 발이 느려요. 네. 도망가야지. 이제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니까 결과적으로 수순이 많이 손해입니다. 어? 안 들어갔어. 안 되겠네. 약화시켜 놓고 여기가 약점이 되거든요. 야, 스타일이 좀 어떤 스타일인지 알 것 같아요. 수비를 일도 안 하고 계속 몰아붙이는 장기. 아, 그런 스타일이구만. 이런 분들은 장기를 더 보면은 수순이 되게 짧아요. 사십 수에서 한 오십 수 정도 되면 끝나더라고. 근데 짧아서 재밌긴 제일 재밌어요. 빈틈 발견.
중포까지. 야. 이 자리 어때요? 차장 맞으면 끝나는 자리. 중포를 넘길 수가 없게 됐네요. 이렇게 올려야 되네. 답답하게 됐어요 지금. 만약에 여기까지 수를 읽었다면은 여기는 포가 여기로 와서 일선으로 왔겠죠. 올리고 뭐 그런 식으로 뒀을 텐데 지금 당장 여기를 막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올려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보니까 좀 절대수 같아. 예. 여기까지 본다면, 만약에 거기까지 본다면 아주 강력한 한 수가 됩니다. 야, 이런 거는 날카롭다는 표현보다도 약간 묵직하다고 해야 돼. 그쵸? 약간 묵직한 한 수가 됩니다. 아마 거의 끝날 것 같은 모양이에요. 말을 달라고 했는데 마주고 차장에 포도 떨어지고 여기도 끼울 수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하게 다 걸려 있습니다. 역시 마포포마 장기가 강력해요. 진짜로. 진짜 공격 장기는 마포포마 장기라니까. 지금 이런 형태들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 뭐 신포진, 정형포진 그런, 그런 장기에서는 거의 나오기 힘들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마포포마 장기를 둘 때 요렇게 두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당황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를 못 먹어요. 이거는 두 칸 들어서 버리면 묶여있기 때문에 되게 뭐 무난하게 이렇게 흘러갑니다. 자연스럽게 이렇게 흘러가요. 사십삼 수. 네, 수고하셨습니다. 귀마 대 귀마 선수. 자, 면포까지 놓고요. 네, 이렇게 양상까지 올려주고 빠릅니다. 지금 진행이 매우 빨라요. 자, 차가 나오면서 양득을 그냥 주는데요. 빨라요, 지금 상대. 매우 빠릅니다.
이렇게 주고 두면은 편해요. 기분 손해를 보더라도. 묻지마 공격이네요. 초나라 포진이. 음, 수비 같은 건 없어. 뭐 이런. 포가 이제 넘어서 지켜보는 수가 있습니다. 신의 한 수를 한번 더 봅시다. 와, 이게 방송에서 이런 게 나오네. 수가 저는 될 것 같아서 일단 뒀거든요. 일단 요거 쳐버리면은 요렇게 올릴 때 외통도 되는데, 외통도 외통이지만 뭐 이렇게 막을 때 차장을 치면은 막을 때 여기 있는 차 죽는다. 진짜 닥치고 공격이 이런 거구만. 차장에! 아, 귀마가 떴어요. 그래도 잘합니다. 그 와중에 귀마가 떴어. 그쵸. 어, 귀마 뜬 거는 진짜 잘한 거야. 자, 일단 뭐 차달라고 했어요. 칠 점 투자해서 십삼 더하기 오는 십팔 점. 칠백만 원 투자해서 일억 팔천 벌기. 아, 뭐라고? 네, 계산이 안 되네요. 칠백만 원 투자해서 천팔백만 원 벌기. 근데 이렇게 잘 넣었는데 영 점 오 점 차야. <laughs> 여러분, 이렇게 잘 넣었는데 영 점 오 점 너무한 거 아닌가요? 야, 이 정도면은 십 점 차이가 나야 되는데. 야, 막가파 장기다. 음. 제정신에는 못 둘 것 같아요, 이런 장기를. 지금 포장이잖아. 야, 이상한 거 하지 말자. 잠깐만. 제일 무난한 게 아, 지금 생각이 너무 많아요. 막 이상한 거 보고 있었어. 삐뚤궁 해가지고 막 좀 <laughs> 포달하면 됩니다. 자, 뛰는 기물이 없는 한나라는, 자, 이제 마포대가 이루어지고 나서 이게 한 마리밖에 없습니다. 아, 상대가 지금 착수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자, 대놓고 외통하자 했더니 상이 올라오겠죠? 왜냐면 상대가 여기까지 보고 왠지 나오실 것 같아요. 아니면은 뭐 여기 사선에다가 올린 수도 있고, 상대가 이거 나온 거는 여기 상대방 실수를 한번 바래보겠다. 자, 이제는 없습니다. 그 상장이. 혹시라도 제가 나중에라도 여기 떴을 때 상장에 여기가 노출되니까 그거를 믿고 나온 건데 닫아버리면은 그런 수는 없어졌고요. 그 다음에 간결한 수 올리겠죠. 네, 올리면은 여기 한 칸 와서 달라 그러면 궁이 안으로 들어오진 않습니다. 왜냐면 이런 장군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단단 말이야. 요렇게 한번 막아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거기로 가면 끝. 네, 외통입니다. 아, 외통은 뭐 피할 수 있죠. 왜냐면은 내려버리면은 먹고 나서 수는 늘어질 수 있는데 여기까지입니다. 상대가 뭐 마라도 한 마리 살아있다면은 뭔가 좀 이렇게 해볼 수 있겠는데 지금 남은 기물이 너무 없기 때문에 사가 죽으면 외통이고 비키면 뒤에 있는 포가 죽으니까요. 아, 이분 시청자분이네요. 팔십육 퍼센트? 아, 승률이 준수하네요. 저는 얼만가요? 아, 저는 뭐 낮네요, 승률이.
십 초 남았습니다.
자, 계속해서 진행이 됩니다. 차장에 어, 계속해서 진행이 돼요. 어, 다 먹읍시다. 먹고 끝냅시다. 어, 계속해서 진행이 돼요. 요거는 그냥 빨리 끝내면 돼요. 멀리 뭐 갈 거 없어. 칠 빼기 삼은 사잖아요. 지금 점수 차이가 구, 삼이면 오 점 오 점. 왜냐면 수가 너무 늘어지니까. 수고하셨습니다.